옛날 옛날 한 옛날에, 아주 먼 옛날에 베들레헴에서 구세주가 태어난다는 비밀을 알고 있는 한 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실을 거울로부터 들은 한 왕비가 공주를 죽이려고 했어요. 아, 그 옛날 옛날 먼 한 옛날에 그 백설공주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친구들과 함께 이웃들을 열심히 섬겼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던 날, 그날 밤에 왕비가 그 공주를 죽이려고 하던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 한번 지금부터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만 아는 성탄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나는 이 세상 나온 거야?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왕비. 그 예쁜 백설공주도 숲속에서 사냥꾼에 의해서 죽었다고 하니까 이제 내가 제일 예쁜 왕비야? 아, 잠깐만. 아, 오늘 이렇게 기쁜 날 나의 사랑스러운 거울에게 물어봐야겠어. Oh, my mirror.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답니? 거울. 이것이 잠을 자나? 아니면 그동안에 귀가 먹었나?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거울아, 거울아. 아무래도 여러분, 저 이렇게 아름다운 왕비를 도와주셔야겠어요. 제발 거울아, 거울아 같이 외쳐주세요. 제가 시작하면. 알았죠? 네. 자, 시작! 거울아, 거울아. 아, 왜
깨우네요. 몇 번을 말을 안 해주는 게 대체.
아니, 내가 궁금한 게 있어서 그래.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다웠냐고.
백설공주라니까요. 한국말 말하니까 못 알아듣는 겹이요. 스노우 화이트요, 스노우 화이트.
아니, 백설공주는 지금 사냥꾼한테 죽었는데. 사냥꾼한테 죽었는데 무슨 백설공주가 어떻게 된 거야?
억울하면 주인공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그 공주가 하나님을 엄청 따라다닌다는데요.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다나 뭐 영생을 얻는다나. 아따, 또 요즘에는 뭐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온 동네방네 떠들고 다닌다는데요. 어떻게 해요, 공주님? 아니 왕비님?
이 백설공주 안 되겠다. 이번엔 내가 직접 가서 가만히 있어봐. 내 독사가 이 독사가 백설공주를 죽이고 말 거야 이번엔. 자, 조명 꺼주세요.
얘들아, 우리 누구?
누구긴 누구야? 일곱 난장이지.
뭐? 일곱 난장이? 그러면 우리 세 명이야?
뭐야? 세 명이야? 1, 2, 3. 이상하네. 뭐 별 수 없지. 연극단 회원수가 적은 걸 어쩌겠어. 그냥 세 난장이 돼야지.
얘들아, 그런데 랄랄랄랄랄라 이건 파파스머스 노래 아니야? 응? 뭐? 그러면은 이거 우리 일곱 난장이고 그럼 표절 아니야?
아, 야야야야야, 저기 백설공주 온다. 저 공주병 또 교회 가자고 할 텐데 어떡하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름다운 백설공주에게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저 허무한 날 일곱 날 세 난장이들이 교회는 가지 않고 스머프 노래만 부르며 방황하고 있어요. 예수님, 저 일곱 아니, 세 난장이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알았다고 알았다고.
누가 백설공주를 말리겠어? 이쁘니까 참나. 어머, 난쟁이들아! 그 너희들 정체가 도대체 뭐니? 나 맨날 궁금했는데 왜 나보다 늘 키가 큰 거야? 어쨌든 난쟁이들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 그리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해줄게. 아, 하나님, 우리 난쟁이들을 위해서. 알았어, 알았다고. 아, 그리고 오늘 더 중요한 소식이야. 예수님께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 아니, 가만히 있어봐. 여기가 이 Nova Scotia 한인교회 그 백설공주가 산다는데 맞지? 아, 진짜 엄청 험한 데 사네. 아니, 백설공주 근데 어디 있는 거야? 백설공주. 아, 저기. 아.
길도 구름도 바람도. 역시 교회 다녀오니까 이 아름다운 얼굴처럼 마음도 아름다워지는 것 같아. 근데 어떡하지? 난쟁이들도 교회 데려와야 되는데 이 외모로도 전도가 안 되니 어떻게 하면 교회 데려올 수 있을까?
아유,
깜짝이야! 할머니 누구세요?
아유, 제가 늙고 병들고 그리고 하루하루 사과를 팔아서 먹고 사는 할머니예요. 근데 제가 숲속에서 길을 잃었다네. 아, 근데 이 사과를 좀 아가씨가 팔아주면 좋겠구만.
아, 죄송해요 할머니. 제가 할머니가 누군지 알고 이렇게 사과를 덥석 사겠어요.
아니, 아가씨.
그리고 제가 백설공주라서 함부로 사과 먹고 다니고 그러면 안 돼요. 죄송해요 할머니.
아니, 아가씨가 백설공주예요? 아니, 왕자가 금방 와서 구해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먹어도 되겠네, 사과 하나만. 있어봐, 있어봐.
아, 저는 안 되는데.
아유, 가만 있어봐. 아이고, 아까부터 보니까 얼굴이 이 납작한 코에 백설공주가 아닌가 보네. 이상하다 그랬어 내가. 아유, 백설공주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백설공주.
할머니, 할머니, 잠깐만요.
아, 왜?
어디를 봐서 제가 백설공주가 아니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자세히 보세요. 뽀얀 피부, 애기들 같은 입술, 날씬한 몸매. 여기서 제가 백설공주가 아니면 누가 백설공주겠어요? 아니, 그 사과를 먹어야 제가 백설공주라는 게 증명이 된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뭐, 아니, 하나 먹어봐요.
아, 그러면 제가 하나 먹을게요.
돈 내고 먹어요. 네, 먹어봐요.
아, 왕자님이 오시는 건 맞고요. 어머, 이거 너무 맛있어요. 노바스코샤 사과인가 봐요.
아, 근데 백설공주는 저기 사과 먹고 쓰러져야 되는데 왜 이러는 거지?
머리가 아파와요.
머리가?
네, 머리가 아파요. 진짜 쓰러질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이 찬바닥에 누르고 생각하니 갑자기 정신이 활짝 들어요.
되게, 되게 성가신 공주네. 자, 쓰러져요.
머리가 아파요, 다시.
아, 그러면 자, 그러면 내가 이제 전화를 잠깐 걸어서 저기 여보세요? 거기 그 왕자, 백설공주 왕자 기사단인가요? 아, 네, 수고하십니다. 그 백설공주가 지금 할 거야. 쓰러졌는데 왕자 조금 늦게 보내주세요. 조금, 네네. 제가 5배 드릴게요. 5배. 조금 늦게 오세요. 알았죠? 됐어. 난 간다.
공주님, 제가 그렇게 조금만 사과를 주시면 어떡해요?
우리가 교회도 안 가고 말씀만 뿌렸지만 왜 이렇게 우리 곁을 빨리 떠나시려는 거예요? 이제 우리 집 청소랑 빨래랑 밥은 이제 누가 한대요? 그런데 얘들아, 왜 이렇게 왕자가 늦게 오지? 백설공주 기사단한테 한번 전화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늦으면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
Hello? 여보세요? 여기 백설공주가 쓰러졌는데요. 여기 빨리 왕자 안 보내줍니까? 네? 뭐라고요? 왕비가 돈을 많이 줘서 왕자를 빨리 보내줄 수가 없다고요?
이를 어쩐다. 우리 공주님 정말 죽게 생겼잖아. 하나님 아버지, 제발 우리 공주님 좀 살려주세요.
이제부터는 교회도 열심히 나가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아니, 이보시오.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들 슬퍼들 하고 있는 것이오?
아니, 당신이 바로 우리 공주님을 구하러 온 왕자님이신가요?
왕자? 아, 내가 저 왕자님처럼 잘생긴 것은 사실이오만 나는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 탄생을 보고 오기 위해 온 동방박사요.
예수님의 탄생이라고요? 그럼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셨다는 말인가요?
그러면 당신이 그 유명한 동방 신기? 제발 부탁이니 우리 공주님 좀 살려주십시오.
아니, 당신들은 스머프가 아니라 일곱 난쟁이? 근데 왜 셋이야? 그리고 이 아름다운 아가씨는 백설공주? 어허, 공주님을 살리는 거는 어렵지 않소. 내가 그 유명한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갖다 드린 동방박사 중 약박사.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주님을 빨리 처방해서 살려주도록 하겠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하하! 드디어 도착했군. 공주는 어디 있지? 공주! 공주! 공주 어디 있어? 공주가? 아, 아니 난쟁이군. 여보시오! 여보시오! 여기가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집이 아닌가? 나는 공주를 구하러 왕자요! 공주는 어디 있어?
제가 공주예요, 제가 공주. 아니, 난장이라니. 아, 정말. 아니, 당신이야말로 돈을 더 준다는 말에 늦게 온 데다 얼굴도 보아하니 우리 교회 Nova Scotia 한인장로교회 목사님보다도 못생겼구만. 저는 오늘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으니 난쟁이들과 함께 예수님께 경배드리러 갈 거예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어? 안돼 공주! 가지마! 나 이제 나왔어! 이럴 수가! 이렇게 끝나다니! 이제서야 처음 나왔는데 이럴 수가!